Ten, nine, ignition sequence start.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, zero. All engine.
그거는 사실은 저도 구별하기 힘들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정확한 답이 있는 것은 아닌데 어, 그것이 어떤 종류의 미래 예측이냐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다르게 접근할 필요는 있어요. 이제 첫째로 어, 그 어떤 의도가 들어가 있는 케이스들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어, 이게 미래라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조사를 주관하는 곳이라든지 그것을 이렇게 돈을 댄 곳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면은 그 주최 측에 어떤 그 이야기가 들어갈 수가 있고 그 이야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방법론을 찾아서 또 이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어, 일단 그 데이터 같은 거 나왔을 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누가 돈을 받 어, 돈을 댔고 어떤 의도로 이것이 진행되었는가를 보는 것이 어, 어떤 신뢰성을 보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뭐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어, 그 아주 수치적으로 계산하기 쉬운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나와 있는 수치 데이터 같은 게 굉장히 많아. 그러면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합리적으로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이렇게 될 것 같다고 그래프를 그 외삽법에 의해서 그려낸 것들은 뭐 그렇게까지 많이 틀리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믿어도 좋고, 또 마찬가지로 구글, 구글의 어떤 그 트렌드 분석처럼 수많은 사람들의 데이터를 정량적으로 엄청 많이 분석해가지고 그냥 그래프 형식으로 보여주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도 나름대로 믿을 만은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믿음이란 측면에서는 괜찮은데, 여기서 좀 약간 일종의 패러독스 같은 것이 좀 있는 것이 세상이 꼭 그렇게 예측되는 대로만 흘러가지는 않거든요. 그때에는 사실은 직관이 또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딱 보는 순간에 어, 예측을 위한 예측이 아니라 여기서 제시한 그 미래의 모습이라든지 어떤 형태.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 이야기 자체가 중요, 이야기 자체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이 그림의 형태나 영화의 형태나 또는 뭐 다른 형태로 어, remediation이라고 그러죠. 미디어의 변화가 나타나면서 제공이 됐을 때 사람들이 홀딱 빠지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딱 나한테 들면 아, 이거 될 것 같아, 이런 거 있잖아요. 아, 이거 정말 될 것 같고 보는 순간에 가지고 싶고 뭐 이런 거 있죠. 그런 종류의 어떤 그 예측은 사실은 그렇게 수치하고 무관하, 무관하게 많은 사람들을 움직여내거든요. 감동을 통해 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것들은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객관적인 걸 찾으려고 하지 말고, 아, 이건 내가 딱 봤을 때 벌써 꽂히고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해, 그런 게 있다면 아, 그거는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. 지식의 미래, 마이크 임팩트 티비.